오늘 확신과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디모데후서는요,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보내는 바울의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말씀의 시작은 이렇게 합니다. 말세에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말세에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볼륨을 조금만 낮추시기 바랍니다. 모니터 볼륨. 자, 3장에 말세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너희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등등등 말세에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인데, 결론적으로 디모데에게 하시는 말씀은 이런 자들에게서 뭐하라? 돌아서라. 첫 번째 교훈은 돌아서라 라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주는 바울의 명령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권면하는 말씀이 14절에 있는 그 유명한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자, 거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명령은 뭐였죠? 돌아서라. 그리고 두 번째 명령은 거하라라는 거예요. 지혜란 무엇이냐? 돌아설 때를 알고 그리고 거할 때를 아는 것입니다. 돌아설 때를 알고 머물러야 될 때, 거해야 할 때를 아는 것. 이것이 영적인 분별력이고 지혜입니다. 아브라함이요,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를 알았습니다. 돌아설 때를 안 거죠. 그리고 약속의 땅에 머물러 있어야 될 때를 알았던 것입니다. 돌아서야 되는데 거하는 사람이 있고요, 거해야 되는데 돌아서는 사람이 있습니다. 각각의 사람이 있죠. 먼저 돌아서야 되는데, 떠나야 되는데 떠나지 않고 거기에 있는 사람 어떻습니까? Retire 해야 되는데 거기에 남아있는 사람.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할 때, 내 이익을 취하려고 할 때 남아있죠. 저는 이제 그 손흥민 선수 너무 좋아해요. 손흥민 선수가 작년에 그 EPL을 떠났어요. 그 토트넘이라는 팀을 떠났단 말이에요. 그 유로파리그라는 그 17년 만에 그 토트넘의 우승을 일구고 딱 손을 털고 떠났단 말이에요. <laughs> 떠나자마자 그 팀이 폭삭 주저앉는데 지금 막 어마어마합니다. 뭐 1부 리그에서 지금 2부 리그로 내려갈 정도로 아주 주저앉고 말았어요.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돌아서야 될 때 거기 남았다면 굉장히 추해졌을 거라는 생각도 팬으로서 들더라고요. 사람들이 박수 칠 때 떠났던 것이죠. 거해야 하는데, 네, 반대로 이번엔 거해야 되는데 돌아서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그 자리 지켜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떠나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사명. 자신의 사명을 잃어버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은 내 책임인데, 내가 져야 될 책임인데 책임을 회피할 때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떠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나는 지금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까? 돌아서야 되는데 거기 거하고 있는 상황입니까? 아니면 거해야 되는데 돌아서서 누군가에게 그 책임을 이중으로 삼중으로 맡기고 있는 상황입니까? 자, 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은 어디에 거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그게 바로 우리가 그 유명한 방금 전 읽었던 이 말씀이죠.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는 거예요. 배우는 일, 또 확신하는 일, 이 두 가지가 여러분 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 균형을 이루어서 어떤 사람을 만들고자 하는 것이냐? 배운 일, 확신한 일, 이게 균형을 이룬 사람. 그 다음 이 16절의 말씀이 바로 우리 기독교 교육의 핵심이 되는 얘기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17절 시작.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잘 생각해 보세요. 바로 기독교 교육의 목적입니다. 우리 성도의 장성한 분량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돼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 이 선한 일이 여러 가지가 포함되는 거죠. 교회에서도 또 세상에서도 그 능력을 equipping, 갖추게 하기 위해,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한다라고 영어 성경은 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 물론 완벽한 사람을 만들겠다 이 말이 아닙니다. 바로 배운 것과 확신한 일에 균형을 맞추는 사람, 이 균형을 이룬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 그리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배운 것, 그리고 확신한 것. 여러분, 세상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은요, 확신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끌리는 사람, 가만히 보십시오. 어떤 사람입니까? 확신 있는 사람이에요. 확신 있는 사람에게 우리는 끌려요. 정수기 하나를 팔더라도 확신에 찬 사람 말을 듣게 되죠. 제가 한국 살 때 별명이 지하철 매니아였어요. 지하철을 많이 타서가 아니라 지하철에서 파는 물건들을 다 샀어요. 제가 와이프한테 늘 혼났거든요. 왜 그렇게 저 사람들은 저렇게 확신이 있는지, 그냥 우산도 사야 될 것 같고 막 CD도 사야 될 것 같고 그 사람들 파는 걸 다 샀어요. 그래서 지하철 매니아였는데 그 확신에 찬 모습, 회사가 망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꼭 사야 된다는 거죠. 확신에 찬 마음이 동하죠. 제가 요즘 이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는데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 뭐니 뭐니 해도 확신이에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은요, 확신에 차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확신 있게 전한다는 것이죠. 베드로의 그 확신에 찬 설교, 거기에 3,000명, 5,000명이 회개하더라 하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 확신 때문에. 그리고 그가 이 2장에 방언이 터졌을 때 사람들이 몰려들었죠. 그때 이제 설교하잖아요. 그리고 또 앉은뱅이가 일어났을 때 그가 또 설교합니다. 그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또한 그 확신에 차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이 사도행전의 역사는 확신의 사람들의 역사인 것입니다. 확신이란 내가 선택한 것, 내가 결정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소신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는 그런 소신이 있습니까? 내가 믿는 내 신앙에 대해서, 내 삶에 대해서, 나의 사명에 대해서, 하나님 부르심에 대해서 이 확신, 소신이 있습니까? 오늘날 내가 자꾸 자꾸 마구마구 흔들리는 것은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교회 섬기는 그 섬김에 대해서 아유, 올해만, 올해만 자꾸 흔들리는 것은 소신이 없고 확신이 없기 때문이죠. 반대로 여러분, 내가 담대했던 그때 상황은 분명히 어려웠는데 내가 두려움 없이 나갈 수 있었던 때 어떤 때였습니까? 상황은 어려웠지만 내게 확신이 있었을 바로 그때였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다윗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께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나는 확정되고 확정되었다. 그의 마음이 확정되었다고 했죠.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다윗에게 여러 가지 그 확신, 확정된 마음이 있었지만 가장 큰 것은 그가 사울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종을 내 손으로 해치지 않겠다는 그 확정된 마음이었죠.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억울하게 되는 상황이 있어요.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공연히 오해를 받고 관계적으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그때 내가 칼을 들어서 분통함을 풀려고 할 때가 있죠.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국 더 꼬여버리고 더 어려운 상태에 처하게 됐던 경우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처럼? 다윗처럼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것이죠. 이걸 우리 마음속에 확정할 수 있길 바랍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 하나님께서 하신다. 이것을 내 마음에 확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문제는 상황이 닥치면 이게 흔들린다는 거예요. 누구도 그랬냐면 다윗도 그랬어요. 사무엘상 25장에 보면 그 이름도 유명한 나발이라는 자가 나오죠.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던 때였습니다. 다윗의 군사들을 먹일 것이 없어서 부득이 나발이라는 자에게 먹을 것을 구하게 돼요.
분명히 이 나발을 위해서 그 다윗의 용사들이 여러 가지를 도와줬기 때문에 충분히 먹을 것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 나발이 다윗을 무시하고 욕보이죠. 그때 다윗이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내가 이 버릇없는 자를 죽여주마 하고 칼을 차고 400명 군사들을 데리고 출두하죠. 그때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이 다윗을 막아섰습니다. 다윗이 그 지혜로운 여인 덕에 그 칼을 칼집에 도로 집어넣게 됩니다. 재밌는 것은 그 소식을 들은 나발이 어떻게 돼요? 심장마비 같아요. 아무래도 심장마비가 걸린 거예요. 어떻게? 몸이 돌처럼 굳어져서 즉사하게 됩니다. 만일 그가 칼을 들어서 자기 원수를 갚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상상해 보십시오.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때를 앞지르게 된 거예요. 어쩌면 왕의 자격을 박탈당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사울과 똑같은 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는 평생 후회했을 거예요. 재밌는 것은 24장에 조금 전에 말했던 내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내가 결코 죽이지 않겠습니다라는 그 확정된 마음, 그게 24장이고요. 그리고 25장이 나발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은 약해요. 그 마음을 확정했지만 그 역시 흔들리는 한 인간이었다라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확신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뭐가 있어야 돼요? 확신과 함께 중요한 것이 뭐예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라 그랬잖아요. 배우는 일이 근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디모데가 배운 것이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우리가 암송한 이 말씀이에요. 다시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 성경을 배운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성경이 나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또 나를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배운 겁니다. 그 배움과 확신이 같이 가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말씀, 이 16절의 말씀이요. 이 16절의 말씀과 함께 우리가 함께 봐야 될 말씀이 바로 앞절의 말씀이에요. 성경의 능력을 우리는 이렇게 윤리에 관한 것들 중요하지. 그런데 성경은 윤리와 함께 무슨 책입니까? 15절 말씀이 중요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조금 전 15절 16절 말씀은 윤리죠. 윤리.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리고 15절은 구원. 성경은 그러니까 구원에 이르는 지혜, 구원을 위한 책이고 또한 성경은 무엇을 위한 책이다? 윤리를 위한 책이다 하는 겁니다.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성경은 우리 아이들을 위한 윤리책도 되는 동시에 그리고 무엇보다 구원을 위한 책이다 라는 것을 동시에 우리가 이 말씀 암송하면서 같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성경을 통해 배워야 되고 성경을 통해 우리는 확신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새가 두 날개가 있어야 날 수 있는 것처럼 배움과 확신은 양 두 날개가 되어서 우리를 날아오르게 한다는 것이죠. 확신은 넘치는데 배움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제일 무섭다고 했어요? 책 한 권 읽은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했지 않습니까? 너무나 막 확신에 넘치는 거예요. 아, 이거 맞다고. 우리는 여러분 끊임없이 일신 우일신 하면서 배우지 않으면 나는 그야말로 맹목적인 사람이 된다는 것을 인식하고 끊임없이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배우고자 하지 않는 사람은 한마디로 교만한 사람입니다. 교만한 사람. 배우고자 하지 않는 사람은 게으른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결국 게으름도 교만함이죠. 교만하니까 안 배우는 거죠. 내 안에 그 교만이 사로잡고 있으면 안 배우려고 해요. That's enough. 그런 생각이죠. 여러분, 나는 배우고자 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현실에 만족하고 있는, 안주하고 있는 자입니까? 우리 모두는 성공을 바라고 실패를 원하지 않죠. 하지만 실패라고 하는 것이 꼭 나쁜 것만이 아니에요. 누군가 이런 말을 했어요. 성공은 기쁨이 있지만 실패는 배움이 있다. 오늘 하루 삶 가운데 실패한 일 있습니까? 뭐 영적으로 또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과의 그걸 지키지 못했던 어떤 영적인 실패? 실패에는 배움이 있어야 돼요. 아, 내가 이래서 내가 넘어졌구나. 이래서 내가 실수했구나. 아, 내가 그때 말하지 말걸. 내가 왜 그랬을까? 이 실패에서 우리는 배워야 돼요. 만약에 배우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개가 토한 것을 도로 먹듯이 또 먹어, 또 넘어져. 스스로 자학하게 되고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질 수밖에 없죠. 실패에서 배우고자 하는 자세. 오늘 실패했다면 내가 왜 그랬을까? 거기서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찬양 어떻게 됩니까? 성령이 스승 되셔서 아마마마 이렇게 따라 <laughs> 뭐예요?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나라라라 그러면 예수를 알게 하소서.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알게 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성령이 조명해 주셔서 진리를 가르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뜻을 깨달아서 내가 예수를 알게 된다는 것이죠. 이 배움. 여러분, 세상에는 확신의 사람이 많아요. 정치인 중에도 확신 있는 사람, 또 경제 전문가 중에도 확신 있는 사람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무엇에 근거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 그들이 쌓아온 경험 근거있죠. 하지만 이 세상의 학문도 이 세상의 영화도 모두 성경은 뭐라고요? 풀의 꽃과 같다고 얘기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영원한 것을 붙잡아야 됩니다. 영원한 것을 붙잡는 것. 강물에 빠졌을 때 흔들거리는 돌을 붙잡아서는 안 됩니다. 약해 보이지만 뿌리를 단단히 내리고 있는 수풀을 붙잡아야 살 수 있습니다. 생명 아닌 것을 붙잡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 세상의 학문, 생명이 없는 것들이죠. 생명이신 그 영원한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히브리서 6장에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의 닻이라고 말해요. 앵커. 영혼의 닻이라고 말씀을 얘기해요. 닻을 바다 깊은 곳에 내리면 폭풍우가 와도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영원한 것, 견고한 것을 붙잡아야 된다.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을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두 가지에 놀랍니다. 하나는 어떻게 내가 이걸 참았지? 여기에 놀라고요. 또 하나는 어떻게 내가 이 정도 가지고 넘어졌지? 내가 어떻게 이 정도 갖고 흔들리지? 여기서 놀라요. 무엇의 차이일까요? 말씀에 있고 없고의 차이예요. 그때 내게 말씀이 있었으면요, 환난, 핍박 무엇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말씀이 없으니까 픽픽 쓰러진다는 것이죠. 로마로 가는 배에 276명의 많은 사람들이 탔죠. 그때 폭풍우가 닥쳐요. 그때 모든 사람들이 흔들립니다. 선장도 선주도 모두 두려워 떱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한 사람이 두려워하지 않죠. 누구? 바울 한 사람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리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내 입에, 내 가슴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습니까?
2000년 시드니 올림픽에 미국의 로라 윌킨슨 선수를 세계가 주목했습니다. 중국이 휩쓸던 그 다이빙에 부상을 딛고 기적과 같이 결승에 올랐습니다. 그때 윌킨슨 선수가 뭔가 입술로 중얼중얼중얼 하는 것이 TV 중계에 딱 잡혔어요. 그녀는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을 암송하고 있었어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고 견고하게 그 다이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그녀는 금메달을 거머쥐게 됐던 것입니다. 내게 말씀이 있으면, 약속이 있으면 아무리 힘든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우리를 교훈하고, 말씀이 우리를 책망하고, 말씀이 우리를 바르게 하고, 말씀이 우리를 의로 교육하기 때문입니다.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말씀이 있으면 나에게 하드 타임을 준, 어려움을 준 그 사람이 도리어 불쌍히 여겨지게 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내게 붙잡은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수시로 흔들린다는 거예요. 이게 말씀의 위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확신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확신은 우리가 배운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닻을 내리고 있을 때 우리는 확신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브레넌 매닝의 아바의 자녀 책 공부했지 않습니까? 그분의 글 속에 마더 테레사에 관한 이야기 한 조각이 있습니다. 저명한 윤리학자 존 카바노가 테레사 수녀를 도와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돌보기 위해 인도 캘커타로 갔습니다. 자, 그곳에서 이 윤리학자가 테레사 수녀에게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기도 제목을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테레사 수녀가 기도 제목이 뭐냐고 묻게 됩니다. 특이하게 명료성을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명료성을 갖게 해달라고. 내 삶 속에 명료함을 갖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 제목을 부탁합니다. 근데 수녀는 고개를 저으면서 그 명료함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라고 조언을 합니다. 아마 여기 지금 계신 분 중에 그런 기도 제목을 갖고 있는 분도 계실 거예요. 왜 이 윤리학자가 그런 생각을 했는가? 테레사 수녀를 보면 늘 명료함이 있어 보였다는 거예요. 명료함이 있어 보이니까. 수녀는 웃으면서 말합니다. 내게 명료함이 있었던 적은 없어요. 내게 있는 건 오직 믿음뿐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모든 것을 다 보려는 욕구가 있죠. 그래야 움직이는, 모든 것이 다 보이면, 클리어하면 움직일 수 있겠다 하는 욕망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가려고 하는 것이죠. 묻죠. 클리어한 것을 모두가 원해요. 안정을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 암울한 상황이 얼마나 더 갈까요? 하나님, 언제째 상황이 끝이 날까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주세요. 보여주세요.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명료함이 아니라 더 큰 믿음이라는 겁니다. 성경의 믿음의 영웅들을 가만히 보십시오. 그들이 명료성을 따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지. 아브라함이 목적지를 알고 갔습니까? 소녀 마리아가 자신의 앞날을 알고 순종했습니까? 바울이 자신의 앞날을 알고 그 선교의 길을 달려갔습니까? 갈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일 일은 모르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성품을 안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성품에 대해서 확신해야 됩니다. 그분의 선하심에 대해서 우리는 확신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에 대해서 확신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누구나 경험하는 어두움과 두려움의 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보이지 않는 길에 대한 두려움, 어두움과 두려움이 있을 거예요. 우리 인생에 두려움이 찾아왔다면 내게 필요한 것은 명료함이 아니라 무엇이라고요? 그 길을 갈 수 있는 믿음, 확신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 그 확신은 어디에 근거해야 된다? 말씀에 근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확신과 이 믿음, 이 믿음이 말씀에 근거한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하겠는데요. 지금도 내가 명료한 것을 찾고 있는가 한번 던져보십시오. 질문을. 바울이, 아브라함이 그 명료함을 따라갔는가? 믿음을 따라갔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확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확신이 말씀에 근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의 믿음과 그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하나님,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기억하며, 아버지, 주님 도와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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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하나님 말씀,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